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이번 한 주간 텐텐 기도를 대체했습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왕적인 죽음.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마지막 죽음을 조금씩 다르게 묘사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왕으로서의 죽음으로 묘사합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왕적인 죽임당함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묘사할 때에 예수님 스스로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빌라도로부터 예수님을 넘겨받은 자들은 예수님을 해골의 장소로 불리는 골고다로 끌고 갑니다. 십칠 절 말씀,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는 곳에 나가시니, 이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직접 지고 골고다까지 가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지고 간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구레네 시몬의 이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스스로 십자가 지신 것을 요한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 하늘나라의 왕으로서 예수님이 당신의 사명인 십자가를 당당히 지셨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는 명칭을 써서 붙여 놓았습니다. 십구 절 말씀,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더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더욱이 이 팻말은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세 나라의 말, 곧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런 사실 역시 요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포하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 대제사장들은 빌라도가 이 명칭을 기록해 십자가에 붙이자 불평을 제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수정하기를 요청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그런데 빌라도는 단호하게 이 제안을 거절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물론 빌라도의 이 말의 진정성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쓸 것을 썼다. 이 말이 지니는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치인 빌라도가 유대 대제사장들의 요청을 거절한다는 것은 큰 각오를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왕되심에 대한 어느 정도의 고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재미있게 빌라도의 입을 통해 예수님이 왕이심을 공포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주었지만 그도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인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어로 기록된 명패를 통해 그 사실이 더 분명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왕되심을 마지막 이 순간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진 무력한 죄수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왕이셨습니다. 그런데 왕이신 그분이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에 스스로 감당한 자리, 그것이 십자가의 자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지 우리를 사랑하는 분 정도의 인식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그 전에 먼저 그분이 왕이라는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온 우주의 왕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높은 분이 나를 위하여 자신을 낮추어 죽어주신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이 사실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성경은 재미있게 빌라도의 입을 통해 예수님이 왕이심을 공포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주었지만 그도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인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어로 기록된 명패를 통해 그 사실이 더 분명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왕이신 그분이 스스로 감당한 자리, 그것이 십자가의 자리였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왕이심을 배웁니다. 단지 우리를 사랑하는 분 정도가 아니라 왕이시라는 사실을 배웁니다. 그런데 그렇게 높은 분이 나를 위하여 자신을 낮추어 죽어주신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임을 배웁니다. 이 사실을 가슴에 안고 이 땅의 믿음의 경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모시고 달려가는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아픔을 겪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활 주일에 특별한 부활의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